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오전 한 시 십오 분 한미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미국 워싱턴 디씨 백악관에서 열린 이재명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첫 대면 정상회담은 단순한 의례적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회담 직전 트럼프 대통령은 마치 한국에서 숙청이나 혁명이 일어나는 듯한 발언을 하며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죠. 당시 미국 주요 언론 역시 한국이 큰 부담을 지게 될 것이라며 우려를 쏟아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트럼프 행정부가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을 강조하며 한국에 더 큰 방위비 분담을 요구할 것이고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기금 문제도 한국에 부담이 될 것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즉, 겉보기엔 미국이 더 많은 것을 얻어가고 한국이 양보하거나 끌려갈 것처럼 묘사된 것이죠. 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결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 직전에 한 폭탄 발언과는 달리 실제 회담이 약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돌발 상황 없이 종료되었음을 전했습니다. 오히려 미국 측이 한국의 능력과 영향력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연출되었고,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우리는 한국에서 선박을 구매할 것이다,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강국이라고 선포하기에 이른 겁니다. 이번 회담은 칠십여 년 된 한미 동맹이 새로운 국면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신호탄이었고, 특히 협상 과정과 그 결과를 통해 대한민국의 국가위상이 크게 높아졌다는 사실을 전 세계가 확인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회담의 숨은 중심 키워드는 바로 조선업, 즉 마스가 프로젝트였는데요. 미국이 중국과의 해군 경쟁에서 뒤처지고 있다는 불안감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 의지할 수밖에 없는 파트너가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확인해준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현재 미국 조선업은 전성기 때의 위용을 잃고 건조 능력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하루에 한 척씩 배를 건조하던 미국이 지금은 그렇지 못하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솔직한 고백은 미국이 얼마나 한국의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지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한국 조선업은 이미 엘엔지 운반선, 초대형 컨테이너선, 군함, 해양 플랜트에 이르기까지 세계 일, 이 위를 다투며 넘버원 경쟁력을 자랑해왔고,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 미국마저 그 기술력에 손을 내밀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과거에는 미국이 무기를 판매하고 한국이 구매하는 수직적 관계였다면 이제는 한국의 첨단 조선 기술이 미국의 안보와 경제를 돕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로 발전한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회담 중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는 하루에 한 척씩 배를 건조했는데 지금의 미국은 그렇지 못하다. 이제 우리는 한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 우리는 한국에서 선박을 살 것이고 한국이 미국에 와서 우리 노동자와 함께 많은 선박을 건조할 것이다. 이 발언은 단순히 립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미국이 처한 현실을 그대로 드러낸 고백이자 동시에 한국의 위상 변화를 인정한 선언이었습니다. 그동안 미국은 한국에게 무기나 기술을 판매하는 공급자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오히려 미국이 한국의 선박을 사겠다고 선언하는 기묘한 역전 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여기에는 군사적, 경제적 요인이 모두 얽혀 있습니다. 먼저 군사적으로 보자면 미국은 지금 중국 해군의 급격한 확장에 대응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중국의 대만 침공 시나리오가 가능하다는 경고가 전문가들 사이에서 계속 제기되고 있고, 이를 막기 위해서는 대규모 함정 전력 보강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국 조선업이 사실상 붕괴 상태라는 것이죠. 조선소들이 문을 닫았거나 생산성이 극도로 저하된 상태라 자국 내에서 필요한 함정을 신속하게 만들어낼 역량이 부족합니다. 반면 한국은 지난 수십 년간 세계 해운과 엘엔지 시장을 주도하며 기술과 경험을 축적해왔습니다. 미군 제칠 함대의 비전투 선박 수리 계약을 이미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이 따낼 정도로 능력을 인정받고 있고, 이는 단순한 민간 조선업 능력을 넘어 미국의 안보와 직결되는 군사적 신뢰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미국은 한국과의 협력이 절실합니다. 미국 경제는 보호주의 무역정책, 고율 관세 정책으로 인한 갈등 속에서 불안정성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미국이 한국에 투자 자금을 요구하고 동시에 한국의 조선업 투자를 적극 환영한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한국 없이는 미국의 제조업 부흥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그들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에이치디현대가 미국 현지에서 서버러스 프론티어 펀드와 협약을 맺고 한화오션이 인수한 미국 필리조선소를 정상화시키는 계획은 미국이 자국 조선업을 살리려면 한국과 동반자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투자 패키지를 통해 한국 기업들은 안정적인 미국 시장 진출과 기술 협력 기회를 얻게 되었고, 미국은 자국 내 제조 기반 강화와 고용 창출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한국은 결코 일방적으로 끌려가지 않았습니다. 언론 보도나 미국 측의 사전 협상 압박과 달리 실제 협상장에서 대한민국은 오히려 협상의 주도권을 쥐었습니다. 미국은 주한미군 전략적 유연성 문제를 강하게 밀어붙였지만 단호하게 한국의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전략적 유연성이란 결국 주한미군을 대만 문제나 인도, 태평양 갈등에 투입할 수 있도록 하는 개념인데, 이는 곧 한국이 북한에 대해 취약해지고 원치 않는 전쟁에 휘말릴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대통령은 이를 분명히 지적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관련 질문에 즉답을 피하면서 사실상 한국의 우려를 존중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주한미군 감축 구상에 대해 기자로부터 질문받자 그걸 지금 말하고 싶지는 않다. 우리는 친구였고 친구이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다시 말해 과거 같으면 미국이 밀어붙였을 사안을 지금은 한국이 조율하고 통제하는 구도가 형성된 것입니다. 이는 한국 외교가 더 이상 수동적인 입장이 아닌 주체적으로 자국의 이익을 지키고 글로벌 이슈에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능력을 갖췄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더 주목해야 할 장면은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중 한국은 우리 군사장비의 큰 구매국가라는 말이었는데요. 그는 비투 스텔스 폭격기를 가리키며 미국산 무기가 훌륭하다고 말하며 한국도 미국의 무기를 구매해주는 것을 언급했습니다. 과거에는 미국이 무기를 팔아주고 한국은 그걸 받아가는 종속적 거래였다면 지금은 한국 조선업과 방산 분야 제조업이 미국 산업을 살려주는 구조가 됐습니다. 즉 무기 판매와 조선협력은 일방적 거래가 아니라 상호 필요성이 맞닿은 협력 구조로 바뀐 겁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절대적인 협상력이 높아졌음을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또 하나 재미있는 포인트는 이번 회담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강조한 역할론입니다. 그는 나는 한반도의 페이스메이커, 트럼프 대통령은 피스메이커가 되어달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매우 전략적인 수사였습니다. 한반도 문제를 단순히 남북 문제로 가둬두지 않고 미중 경쟁 속에서 한국이 중재자와 동반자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음을 보여준 것이죠. 북한 문제 해결에서도 한국이 이끌고 미국이 보증하는 그림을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한국의 외교력이 이전보다 훨씬 주도적으로 바뀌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과거 김대중 대통령이 햇볕 정책으로 대북 포용 기조를 시도했을 때 부시행정부가 악의축 발언으로 엇박자를 냈던 것과는 확연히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한국의 독자적인 대북 구상이 미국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형태로 변화했음을 시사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은 미국이 한국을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전 세계에 공개적으로 확인시켜준 자리였습니다. 물론 미국은 여전히 무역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려 하고 방위비 분담 증액 요구도 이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한국은 일방적으로 끌려가는 약자가 아닙니다. 조선업과 제조업, 방산 분야, 그리고 지정학적 위치를 무기로 삼아 오히려 미국과 맞서 대등하게 협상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이 지적한 것처럼 한국에서 마스가라는 단어가 국가적 구호처럼 통하는 현상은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이제는 한국이 미국을 돕는 주역이라는 자부심이 담겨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미국 조선업 부흥 지지 의사를 밝혔지만 일본 최대 조선업체 이마바리가 소극적 태도를 보였다는 점과 대비되며 한화, 에이치디현대, 삼성중공업 같은 한국 기업들의 적극적 투자와 참여는 한국의 의지와 힘을 더욱 빛내주었습니다. 이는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존재감과 리더십이 얼마나 커졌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하자면 이번 한미 정상회담은 세 가지 상징을 남겼습니다. 첫째, 미국이 한국의 조선, 제조 역량을 공개적으로 인정한 최초의 역사적 순간. 둘째, 전략적 유연성 문제에서 한국이 당당하게 주권적 목소리를 낸 회담. 셋째, 한국이 더 이상 미국 보호의 수혜자에 그치지 않고 함께 미국을 돕는 동반자로 새 위치를 차지한 사건. 여러분, 우리는 이번 회담을 단순히 외교 이벤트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이제 세계의 공급자 국가, 기술강국, 협상의 주도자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결국 미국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의 파워를, 그리고 오늘 한국은 또 한 번 역사적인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